우리의 미래, 당신에게 묻습니다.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시작되면서 변화의 속도와 규모, 파급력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빠르고 크게 다가오고 있습니다. 또한 사회 전반적으로 통용되던 기존의 질서와 규칙들도 변화하고 있습니다. 그 변화는 헬스케어 산업에서도 광범위하고 빠르게 나타나고 있는데요. 여기에 코로나십구로 인한 뉴 노멀 시대가 시작되면서 앞으로의 변화는 예측조차 어려운 상황이죠. 그렇다면 이런 대전환의 시대에서 우리는 어떻게 미래를 준비해야 할까요? 지금 우리는 주어진 현안이나 개선 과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각 기관에서 개별적으로 대응하고 있는데요. 현재의 조직과 의사결정 시스템 안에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창출하고 구현하는 데 한계가 존재합니다. 내부 구성원들의 집단 지성을 모아 혁신 아이디어를 찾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고 이러한 아이디어와 비즈니스 모델이 우리 기관에 적용되어 선순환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한 지금, 빅데이터, 인공지능, 사물인터넷 등 사 차 산업혁명에 기반한 헬스케어 분야에서 여러분의 혁신 아이디어를 찾는 공모전을 개최합니다. 전체 교직원과 임직원, 대학생, 대학원생뿐만 아니라 외부 구성원들과도 팀을 이뤄 참가할 수 있는 이번 공모전은 심사 결과에 따라 포상금이 지급될 예정이며 수상팀 중 일부는 미래위원으로 위촉되어 최대 일 년간의 교육과 지원 프로그램을 비롯한 다양한 포상제도를 통해 미래 인재로 육성될 계획입니다. 혁신적 조직 문화를 확대하고 신성장 사업을 발굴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응할 미래 인재를 양성하는 이번 공모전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